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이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이세. 무슨 일을 만나도 예수 의지합니다.
하박국 삼 장 이 절 말씀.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우리가 살면서 개인이든지 교회든지 사회든지 혹은 국가라 할지라도 환난에 닥치고 큰 어려움의 상황에 부딪혔을 때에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일은 무엇일까? 우리 신자가 그리고 교회가 큰 고통과 환난과 어려움의 상황에 직면했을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일은 무엇인가? 이 일이 누구 때문에 일어난 것인가? 책임을 규명하는 대로 가는 것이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아닙니다. 이 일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는가? 누구를 만나서 부탁하면 해결할 수 있는가? 우리가 어떤 수를 동원하면 이 일을 벗어날 수 있는가? 그렇게 할 일이 아닙니다. 최우선적으로 우리 신자가 그리고 교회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하나님께 이 일을 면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경험적으로 어려운 일이 당하고 재난이 닥치고 어, 환난이 닥쳐오고 그럴 때에 교회들이, 신자들이, 교회 지도자들이 늘 앞세워서 한 것은 회개운동이었습니다. 회개하자. 그러나 우리의 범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징계로 이러한 일이 임하였다 할 때라도 가장 먼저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가서 해야 될 일은 회개하는 일이 아닙니다. 잘못 들으면, 오해를 하면 매우 위험한 말인 것처럼 들릴 수 있지만, 그러나 사실은 이 대목에 우리가 자주 오해를 합니다. 우리가 잘못해서 됐으니까 하나님께 회개함으로 바로잡자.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된 일이니까 우리의 잘못을 우리가 책임을 지고 하나님 앞에서 일을 다 없는 것으로 만들어서 새 출발하자. 그래서 늘 회개를 내놓고 회개 운동을 하고 회개 기도 모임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려움에서 벗어나고 문제를 극복하고 다시 평온을 찾고 환난 가운데서 우리의 생명을 다시 얻고 하는 것은 우리가 회개를 해서 그 회개의 대가로 그것을 얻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하나님께 나아가서 죽겠다고, 못 살겠다고, 무서워 죽겠다고, 살기 힘들다고, 아프다고, 어, 두렵다고, 나 좀 살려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하박국 삼 장 초입의 말씀입니다. 이 절의 말씀이지요. 하박국의 기도입니다. 하박국은 우여곡절 끝에 여러 과정을 겪고 이제 삼 장에 오면 드디어 하나님께 기도를 시작합니다. 그 기도의 내용이 기가 막힙니다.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하는 말입니다. 저는 평생에 어느 때부턴가 이, 이 말씀을 가장 좋아합니다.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베풀어 달라는 말입니다. 죽을 죄를 지은 줄 알면 당연히 죽는 것이 책임, 책임감 있는 일이고 그게 당연한 순리고 이치일 것인데 주, 내가 죽어야 된다는 걸 압니다. 내가 굶어야 된다는 거 압니다. 내가 망해야 된다는 거 잘 압니다. 내가 하나님께 수없이 회초리를 맞고 몽둥이 찜질 당하고 맞아도 저는 할 말이 없습니다. 제가 잘못했으니까요.
그런데 하나님, 때리니 때리시니까 제가 아파서 못 살겠습니다. 나 아픈 거 싫어요. 그러니까 아프게 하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매우 뻔뻔한 기도처럼 보입니다. 기도를 이렇게 할 일이 아니라 제가 이렇게 아픈 매를 하나님께 맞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니 제가 이 매를 잘 맞아내고 견뎌내고 제 책임을 감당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맞을 것 같아 보이지요. 제가 목회할 때 한 음, 사건이 있었습니다. 한, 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아, 부인이 도중에 우리 교회에 나와서 열심히 봉사하는 아주 신실한 집사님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남편은 교회를 나오지 않습니다. 그 남편의 부모님이 장로님이고 권사님입니다. 이 남편도 어, 교회를 한때 열심히 다니고 신앙생활 잘했던 분인데 어느 때부터 시험에 들고 상처가 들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지만 신앙생활을 안 하는 것입니다. 교회를 안 다닙니다. 저도 그러므로 한 번도 그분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건강에 큰 이상이 생겨서 병원에 입원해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 교인은 아니지만 우리 교인의 남편이니까 심방을 안 갈 수가 없어서 심방을 병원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과거에 대해서 이런저런 들은 이야기가 있으니까 이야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그러다가 마지막에 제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선생님, 어려움 당해서 참 걱정은 됩니다만은 그러나 이번을 기회로 다시 돌아오셔서 신앙생활을 다시 시작하시지요. 자, 그랬더니 그분이 대답하기를, 예, 목사님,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일은 제 잘못으로 제가 신앙생활도 제대로 안 하고 예배도 안 드리고 제 멋대로 살고 제, 제 잘못으로 어, 이렇게 일어난 일이니까 어, 제가 감당을 해야지요. 이번 일만 잘 감당하고 잘 마무리되면 이제 저도 새롭게 또 신앙생활을 하려고 그렇지 않아도 어, 마음먹고 있습니다. 그러셨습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병석에 누워있고 지금 큰 절망 가운데 있는 분이니까 예, 꼭 그러세요. 그래야 됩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내 속에서 계속 나오는 말은 딴 말이었습니다. 뭐라고요? 당신이 잘못해서 하나님께 범죄해서 벌어난 일이니까 내가 그 일은 걸머져서 감당을 하고, 그래서 이 일을 잘 감당해내서 마무리하고, 그리고 나면 새로운 마음으로 새 출발을 해서 신앙생활을 새로 시작하겠다고요.
인간 가운데에 어느 누가 자기가 잘못한 일이니까 자기가 책임지고 죄를 해결하고 마무리 짓고 없는 것, 죄가 없는 상태로 가서 하나님과 일대일로 맞대응해서 새롭게 출발하는 것이 가능한 인간이 누가 있겠냐고. 만약 당신이나 나나 내가 잘못했으니까 내가 감당해서 이 일은 마무리 내 선에서 마무리 짓고 책임을 지겠다, 그렇게 하기로 했고 하나님이 그 원리를 우리에게 적용, 적용하기로 작정을 하셨으면 우리는 벌써 골백 번도 더 망하고 열두 번도 더 죽었어야 된다고. 그렇게 말할 때에 책임감이 있는 것 같지만 그거는 책임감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급과 동등하게 가서 내 일은 내가 책임지고 그래서 당당하게 하나님과 맞대면해서 새로 시작하겠다는 교만이라고, 한없이 방자한 것이라고 제가 그, 그 생각이 자꾸 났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제가 잘못했지만 하나님이 진노하시니 제가 못 살 것 같습니다. 죽을 죄는 졌, 졌지만 죽는 것은 저 원치 않습니다. 그러니 죽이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이게 그 말입니다. 이것은 뻔뻔하다고 사람들이 말합니다. 이것은 뻔뻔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뻔뻔한 자세가 아니라 연약하고 제한된 인간된 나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그 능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그대로 내어놓는 겸손함이다. 이것이야말로 무책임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연약한 내 모습을 그대로 내어놓는 겸손함이라. 그런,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그 모습 볼 때 이놈 떠거짓말했다 그러지 않고 너는 원래 그런 인간이야. 내가 내가 그런, 너는 그런 사람인 줄 알고 있어. 그리고 하나님이 긍휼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회개는 우리가 하나님을 다루는 우리의 전략 전술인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회복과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소망과 우리의 문제 해결은 어디, 무엇 때문에 되는 것인가? 우리의 회개 때문에 되는 것이 아니고 불쌍히 여겨주시는 하나님의 긍휼 때문에 되는 것입니다. 회개는 원인이 아니라 결과입니다.
회개가 원인으로 제공돼서 그 결과로 우리는 회복을 얻고 문제 해결을 얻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긍휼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의 긍휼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긍휼을 맛본 사람은 드디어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실감하고 그 앞에서 회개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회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회개는 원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이 만들어낸 결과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회개는 우리의 공력이 아니고, 회개는 우리의 의지적 결단으로 우리가 시작한 것이 아니고, 회개마저도 하나님의 긍휼인 것입니다. 내가 지금 회개하고 있다 하는 이것은 내가 이렇게나 제대로 하려고 애쓰고 있다는 나 자신의 모습이 아니라, 회개하고 있는 이것이 아, 하나님이 내게 은혜 주시고 있구나, 하나님이 내게 긍휼을 베푸시고 있구나 라는 확실한 증거인 것입니다. 내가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하고 있구나, 이것 자체가 이미 은혜인 것입니다. 무슨 은혜인가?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라는 확실한 은혜의 증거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려움에 빠졌을 때, 환난에 빠졌을 때, 곤란에 빠졌을 때, 고통 가운데 있을 때, 큰 좌절에 빠졌을 때, 이러한 현실에 우리가 얽매였을 때, 하나님의 진노를 당하고 있을 때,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무엇인가? 회개가 아닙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못 살겠습니다. 하나님 너무 고통스러워요. 하나님 무서워서 못 살겠어요. 우리의 처지를 놓고 하나님 앞에서 탄식하는 것입니다. 그냥 우리 상태를 털어놓는 것입니다. 못 살겠습니다. 하나님 너무 무서워요. 하나님 정말 더 이상 살 소망이 없는 것 같아요. 하나님 너무 아파요. 하나님 이렇게 망하게 하셔서 가족이 흩어지고 애들 학교도 못 가고 하니까 정말 죽겠어요. 이 문제 좀 해결해 주세요. 저는 이것을 탄식과 하소연이라 그럽니다. 사사기가 전부 거의 다 이 역사입니다. 사사시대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와서 회개하니까 회개에 대한 보응으로, 회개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으로 사사를 내서 저들을 구원해 줬다. 그거 아니고 저들이 너무 고통스러워서 괴로워하고 아우성을 치고 울고 불고 너무 힘들어하니까 하나님이 저들이 불쌍해서, 저들을 불쌍히 여겨서 하나님의 마음이 근심이 되어서 하나님의 마음이 아파서 그 말입니다. 저들을 살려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긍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하나님 살려주세요. 나 정말 못 살겠어요. 그리고 우리의 처지를 하나님 앞에 가서 탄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가서 쏟아놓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가서 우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거래를 하고 하나님을 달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처지를 하나님 앞에 통곡하고 울고 부르짖고 하소연하고 탄식하고 신음소리를 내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될 기도는 하나님 이것도 잘못하고 저것도 잘못하고 회개의 목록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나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제가 한 대로 저에게 갚지 마시고, 하나님 제가 범한 대로 저를 다루지 마시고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불쌍히 여겨달라 하게 긍휼을 베풀어 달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의 긍휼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그 긍휼을 맛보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회개는 단순히 과거에 범한 죄목들의 나열이 아니라 내가 범한 죄 목록을 작성해서 목록을 제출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렇게 하지 않아야겠다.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까지 하셨는데 나는 이제 절대 그 짓 하지 않아야겠다. 내가 이것만이라도 내가 멈춰봐야겠다. 앞으로는 내가 이것만이라도 지켜봐야겠다. 그래서 미래지향적으로 발을 옮겨놓게 되는 것입니다. 회개는 과거지향적인 것이 아니고 과거 회상적이 아니라 진정한 회개는 미래지향적인 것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해야겠다는 결심을 하는 것이, 그리고 그를 발걸음을 옮기고 방향을 트는 것이 회개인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 그렇게 하게 되는가? 하나님의 긍휼을 맛본 자가 그렇게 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어떤 분들은 이런 반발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하면 그 자기가 책임감에 대하여 아무 생각도 없고 어, 또 가서 살려달라고 하면 돼. 그러면 또 살려주셔. 그러니까 뭐 상관없어. 아무렇게나 해도 돼. 그래서 신앙인의 책임감을 다 없애버리고 무책임한 신앙인을 만들고 밥, 뭐 아무 의식도 없이 밥 먹듯이 죄를 범하고 또 어려움 오면 또 가서 살려달라고 하면 돼. 그런 인간을 만드는 거 아니냐. 이건 신앙이 성숙하는데 장애물이 아니냐. 그렇게 반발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그럴 때 한 번도 안 당해보셨군요. 이런 마음이 속에 듭니다. 정말 죄를 범하고 죽을 고비까지 가고 감당 못할 현장을 경험해서 거기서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그랬더니 살려주시고 그런 경험을 한 사람이면 어떻게든지 이제는 안 해보려고 애쓰고 노력을 할 수밖에 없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한 무책임한 신앙인을 만들어낸다는 것은 이론적으로 논리적으로만 가능합니다. 실제에 있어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계속 그렇게 해도 변함없이 늘 그 모양 아니냐 이렇게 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고 한 달 전과 지금을 비교하면 그냥 그 모양입니다.
어쩌면 일 년 전에 그, 그 기도했고 또 어떤 지금 일 년 후 지금 비교해도 그냥 그 모양입니다. 효과도 없고 쓸모없는 짓, 헛짓 하는 거 아닌가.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처음에 그런 고백을 하고 경험을 하고 결심했던 오 년 전하고 지금 십 년 전하고 지금 비교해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엄청나게 내가 변해가고 있고 성숙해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그전에는 이런 일 생기면 그냥 뛰쳐나가고 난리치고 쫓아가고 단판 짓고 그랬었는데 엄청 변했네. 지금은 욕 몇 마디 하고 말잖아. 아, 이렇게 변했네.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거를 뻔뻔한 겸손이라 그럽니다. 어떻게 보면 뻔뻔한 것 같지만 그러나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갖출 우리의 가장 인간의 겸손한 모습이다. 이 모습을 계속하며 주께 살려주세요. 또 잘못했는데 또 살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무책임한 어? 그러나 죄를 맘 놓고 짓는 이 인간을 만드는 거 아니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다시 결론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큰 어려움에 부딪혔을 때 고통과 환난과 좌절과 징계 가운데 진노 가운데 던져졌을 때라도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무엇인가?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하나님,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말아 주십시오. 저를 살려주십시오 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긍휼을 붙잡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은 우리를 하나님을 제대로 알게 해서 회개로 이끌 것이고 이것이 우리의 신앙을 점점 점점 더 성숙된 신앙으로 키워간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이, 이것이 우리의 평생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박국 선지자는 괴로워합니다. 그렇게 확실한 자신의 신학과 그렇게 분명한 자신의 신앙이 매일의 삶의 현장에서 통하지 않고 먹히지 않고 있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신학과 현실 사이의 괴리, 신앙으로 고백하는 하나님과 삶의 현장에서 확인하는 하나님 사이의 불일치, 그것이 고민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는 고민합니다. 괴로워합니다. 황당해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따져 묻습니다. 왜 이러시는 겁니까? 언제까지 이러실 것입니까? 하박국서야말로 이 시점에, 이 시대에 우리에게 가장 강력한 메시지를 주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